첫째, 사이버보안 산업. AI 시대가 될수록 해킹, 랜섬웨어, 개인정보 유출 위험이 폭증합니다. 그래서 보안 기업 가치가 점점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표 기업은 해외에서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팔로알토 네트웍스, 지스케일러, 한국에서는 에스케이쉴더스, 안랩, 다우데이타 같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둘째, 클라우드 AI 플랫폼 산업. 에이아이를 돌리려면 결국 클라우드가 필수입니다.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구글 클라우드, 오라클 클라우드가 강자이고 한국에서는 네이버 클라우드, 카카오 아이클라우드가 빠르게 AI 서비스 확대 중입니다. 셋째, 헬스케어 바이오테크 혁명. 에이아이가 신약 개발 기간을 줄이고 의료 정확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화이자, 모더나, 일라이릴리, 국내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에이프로젠 같은 기업이 대표적입니다. 넷째, 데이터센터 and 반도체 인프라 산업. 에이아이가 커질수록 데이터센터와 고성능 반도체는 필수 인프라입니다. 해외는 엔비디아, 에이엠디, 에이에스엠엘, 티에스엠씨, 한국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미반도체, 디비하이텍, 네이버 데이터센터 등이 핵심입니다. 다섯째, 로봇 and 자동화 산업. 고령화와 인건비 상승 때문에 로봇 수요는 앞으로 더 커집니다. 해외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테슬라 옵티머스, 에이비비, 한국은 현대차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가 대표 선수입니다. 여섯째, 스마트팩토리 and 산업용 AI. 공장이 단순 자동화를 넘어서 에이아이로 운영되는 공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해외는 지멘스, 슈나이더 일렉트릭, 로크웰 오토메이션, 한국은 엘에스 일렉트릭, 엘지 씨엔에스, 삼성 에스디에스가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곱째, 콘텐츠 엔터테인먼트 AI 혁신. AI 영상 음악 콘텐츠 시장은 앞으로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해외는 넷플릭스, 디즈니, 메타, 텐센트, 한국은 하이브, 에스엠, 제이와이피, 씨제이 이엔엠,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엔터가 대표적입니다. 산업을 보면 기업이 보이고, 기업을 보면 돈이 어디로 흐를지 보입니다. 여러분의 돈을 지키는 하루 돈공부입니다.